위험하면 안 하는 게 낫죠.
음, 여기는
오, 춥다.
아, 햇빛은 진짜 복불복이었어요.
참치회나 먹으러
나도, 나도 선크림 끼고 다시 한번.
칠 호 한국에 갔던 태풍 카눈이랑 뭐 있었잖아요.
오, 예뻐요.
네.
우리가 탈 배.
개인이네, 개인.
너무 예쁘다. 저거 우리가 타는 거야?
나는 꿈을 꾸었죠. 달리기만을 했죠. 어서 위로 올라와 나와 함께 놀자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엄마도 날 수 오늘도 혼이 났죠.
와, 대박이야, 대박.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 되고 싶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날아올라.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날아올라 날아올라. 이제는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갈 거야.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난 날아올라.
와, 오, 오.
야, 엄청 잘 나와.
그러니까 와, 여기는 다 막 찍어도 배경이 다 했다.
야, 여기다. 야, good.
저거?
어.
<laughs> 슝. 진짜 그림 같다. 지금 물고기에게 밥을 주러 갈 겁니다.
누가 누가 잘 파나 하트 대결입니다.
야, 숟가락 어디냐?
무기를 사용하는, 도구를 사용하는 남원대 씨.
야, 쓰지 마!
내 거야, 이거 내가 먹고 가져온 내가 안 먹고 가져온 거라고.
장난, 내가 갖고 왔어.
여기 현지인께서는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있습니다.
와. 갖고 와.
김정우 씨 여기 봐주세요.
아이씨.
<laughs> 무슨 소, 내가 무슨 대화를 하는 거야 지금?
나 저기 뭐야?
야, 이거 뭐야, 섰어, 뭐야.
안 섰어. 나 저기 들어가야 돼. 뭐래? 나 물 들어가야 돼. 나 물에 들어가야 된다고. 왜 두 개? One, two, 차차차. 블럭이 아니야?
You still living your life after death.
Every move I make, every single day, every time I pray, I'll be missing you.
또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황 박사님을 아세요?
앉아.
짠.
짠. 존나 맛있겠지?
와, 진짜 맛있어.
와, 짱 시원해.
좋대?
야, 개 맛있어.
아, 진짜?
저 오빠는 뭐야 저거 담요. <laughs>
아, 나 축축한 거 싫어가지고.
엉덩이에도 넣었어.
어.
아, 뭐야.
어. 오, 저, 아, 좀 그렇지 않냐? 그만해.
그렇을까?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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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boom.
와, 진짜 너 대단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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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개빨개지는데.
날씬둥이자야?
오, 오.
오, 오, 오.
이거 못해 이거?
괜찮아.
야, 이거 못해?
이건 뭐야?
물구나무 서기?
아,
일자로 이거 딱 서는 거야.
일로와. 얘네 물이 엄청 쩔 거야.
오, 뭐야? <laughs> 가랑이에 꼈다. 오.
어. 코 맞고. 아니 뭐야, 멀리 뛴 거야 뭐야. 어, 좋다.
사이판 시내. 수희 언니 이쁘다. 그치? <laughs> 딱 맛만 보기 좋은 양이네.
어.
대충.
아, 반, 반.
아니 우리 참치회 먹어봐야 돼, 참치회.
영롱해서 못, 못 건들겠어.
나도 나도.
일단 처음에 처음엔 노쌈 본연의 맛.
일단 본연의 맛.
이렇게 가야지.
짠.
응, 먹어보자고. 어, 한잔 안 해? 저, 저 에이스, 에이스 들어가시는데 지금.
짠.
아, 씨발, 와사비 너무 많아. 와사비 맵냐?
응, 매워, 매워. 아, 와사비.
좆될 뻔했지. 광어 맛 같은데 그냥? 참치 맛? 참치 맛?
참.
난 연, 연어 연어맛 나는데. 연어?
왜요?
아, 연어는 이마 내가 연어를 싫어하거든.
안녕. 오늘은 사이판 마지막 날. 저희 머스탱 빌렸거든요. 뚜껑 한번 열어주세요. 와우. <laughs> 오, 뚜껑 열렸다. 뿌이.
받아봐. 봤습니다.
네, 닫아주세요.
그녀가 왔을까? 좀 이따 갈 때 열자.
뭔데? 뭔데? <laughs> 진짜 웃겨. 아, 부르라고? 뭔데? <laughs> 진짜 웃겨. <laughs>
먹자.
저 자동으로 어떻게 때리냐?
뭐야, 빨리 해줘야지.
양쪽에 어. 세대.
잔을 부딪혀 와우와우 밤새 뺨을 부비며 와우와우 밤새도록 둘이서 둘이서 몸이 점점 풀린다.
진짜 멋있어, 지금.
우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갚아지 숨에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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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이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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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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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나.
언제까지나 till the day we die.
나 한번 찍어줄까? 야, 갈비 누가 이렇게 뜯어먹냐?
오, 이거 노사연노래 아나?
어, 만남이다.
만납니다. 짠.
너 멀어.
와, 배경이 너무 좋아. 우와!
야, 같은 팀인 줄 알겠다.
에, 나무잎 도와주세요. 나무잎. 괜찮아요?
저 뭔데?
나머님.
아.
You are now the warrior's friend.
잘 어울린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뭐야, 누가 나온 거야?
우와! 오, 신발까지 벗었어?
Very good. And when I say papaya, shake it to the right. Papaya, ondongi, orange. Ondongi, orange. Ready? Papaya. <laughs> Yes. Handro, handro. And this time when I say pineapple, ondongi, wenjo. Pineapple. <laughs> Yes. Third one. Yeah.
와!
You put him there. Hello.
잠깐만요. You from Korea? Busan, Seoul? Incheon. Oh, very good. 김치 아 좋아하세요? Yes. You like kimchi? Okay. What about sashimi? 회. Good. 김치 엉덩이 앞으로. 오, 잘한다. 사시미 뒤로. Ready. 김치, 사시미, 김치, 김치. 잘한다. Now, 엉덩이 흔들어. 오, 잘한다. 박수, 박수. 네. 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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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Nice. 아, 오케이. 오빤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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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style. Chief Domenico and the Fire Dance from Samoa. Thank you very much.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눈 속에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너와 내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떠나도 내겐 지워지지 않는 걸. 너를 보내고 나 또다시 찾은 바다가 하지만 이제 내 곁에 다른 사람이 있는 걸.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그녀를 따라왔어. 하지만 내 맘 네 모습만 생각이네.
그녀 머리에 쏟아진 별빛들 그 별빛 아래 약속한 지난 날이 떠올라. 워우워호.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가눌 길 없는 내 눈빛 너와 비슷한 사람마저 쫓고 있었어. Oh. 그 순간 내 두 눈 속에 너무 익숙했던 너의 뒷모습 그렇게 그리던 지난 날 바로 너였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에 그보다 고운 더 있어. 하얀 내 맘에 지난 날 우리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안기듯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 나와 마주친 당황한 네 얼굴 하지만 너의 곁에도 다른 누가 있는 걸. 안고 싶은 내 가슴 널 붙잡고픈 내 손길 허나 넌 이미 나를 둔 채 멀어져 갔어. Oh. 하지만 널 돌아본 순간 두 눈에 흐르던 네 눈물 때문에 꼭 나처럼 기다린 너란 걸 알았어. 날 봐. 다시 너에게 달려가는 나를 봐. 지는 태양도 내 사랑을 가릴 순 없어. 하얀 모래 위 우리의 사랑을 다시 새겨봐. 이제는 내 사랑 너를 놓지 않을 테니까.